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명장 이기선입니다. 오늘도 역시 먼저 공지사항부터 안내하고 본격적인 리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타로를 배웠으나 아직까지 중심 키워드만 생각나고 제대로 연결이 안 되는 분, 타로로 전업 상담사 또는 투자부로 활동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아래 자막에 나가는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그 해답을 찾아드리도록 하고 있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유튜브 방송이 나가는 날은 7월 10일인데요. 요즘 정말 장마철 날씨가 비가 왔다 너무 더웠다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아무쪼록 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건강에 주의하시고, 자, 7월달은 엊그제 8일날 수업을 잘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또 다가오는 수업은 7월 22일 넷째 주, 그리고 8월달에는 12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저와 세 번의 수업을 진행할 경우 온라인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리딩의 주제는요, 모처럼 이제 남성분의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공유할 건데, 30대 초반의 남성이 전화 상담을 했습니다. 두 사람은 같은 직장에 다니고 있고, 이 남자분은 동료 여자분과 동갑이고 상당히 마음적으로 잘 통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둘이 만나면 좋았다가 나빴다가 좀 요즘 날씨처럼 뜨거웠다가 비가 왔다가 하는 어떤 그런 과정이 반복이 된다고 합니다. 자, 결국 이 남자분은 이 여성분에 대해서 마음이 있는데 왜 이렇게 둘이는 좋았다 나빴다가 반복되는 걸까? 이런 고민을 가지고 전화 상담을 하게 된 것이고, 결국 그래서 그 여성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면서 속마음을 알고 싶다고 그렇게 질문해 왔습니다. 자, 그 남성분의 질문에 대해서 카드는 다음과 같이 나왔습니다. 네, 방금 전에 그 남성분이 궁금해하는 같은 직장 동료, 동갑내기 친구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고 하는 어떤 속마음에 대해서 지금 이런 카드가 나왔는데요. 자, 어떻게 생각하나, 이제 메인 카드, 결과 카드를 보니 Page Cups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성분이 우리 남자분을 바라보는 그런 생각은 Page Cups처럼 이렇게 소년의 컵처럼 그렇게 느낀다는 뜻인데요. 자, 페이지가 갖고 있는 이 젊은 청년 또는 소년이라 볼 수 있는 그 인물에 대한 긍정적인 것은 에너지가 넘쳐 흐르는 생기발랄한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긍정적으로 본데, 부정적이라면 다소 철이 없고 철부지 같은 이런 것도 부정적인 뉘앙스도 갖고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컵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것을 들은 이 젊은 청년 또는 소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컵 안에 있는 이 물고기와 대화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 결국은 이 안에 있는 분이 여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뭐 억지 춘향으로 그렇게 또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남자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결국은 이 남자분의 능력은 어떻게 보면 물고기와 대화할 수 있을 정도로 다른 사람들과 잘 감정이 소통되는, 그리고 에너지가 넘쳐 흐르는 그런 사람으로 판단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니까 이 여성분은 이 남자분을 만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대화가 잘 되는 사람, 그러니까 대화가 잘 통하는 동료, 그리고 뭐라 그럴까, 자기 마음을 잘 들어주는 그런 친구 같은 사람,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 등으로 묘사를 하면 되겠죠. 자, 이런 결과 카드가 이렇게 나왔고요. 자, 만약에 여기서 킹 카드가 만약에 나왔다, King Cups나 뭔가 나이가 든 사람이 인물에 등장했다 그러면 의젓한 사람, 책임감 있는 사람, 믿음직한 사람. 그러나 이건 긍정적인 의미고 다소 부정적이라면 꼰대 같은 사람, 뭔가 대화가 잘 안 통하는 사람, 이제 이렇게 또 리딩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긍정과 부정이 항상 교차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건데, 지금 상황에서 놓고 봤을 때는 뭔가 좀 긍정적으로 이제 보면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사람으로 묘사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 사람들이 계속된 만남을 가질 이유가 없었던 거죠. 자, 가정카드. 이 사람들이 직장 동료로 이제 계속해서 있으면서 지금 초반의 카드를 흐름에 놓고 봤을 때 첫 두 사람이 상당히 마음이 잘 통하는 그런 직장 동료이면서 남녀 관계로 지금 되고 있음을 우리는 과거 카드에서 충분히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시간 흐름에 또는 현재로 봤을 때도 지금 일을 잘하는 직장 동료로 그렇게 서로 호흡을 잘 맞추는 그런 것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고 그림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The Lovers, 즉 연인 관계로 발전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이 보여지고 있네요. 자, 그러니까 처음에 잘 통하는 그런 동료, 그 다음에 어떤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직장 동료의 관계, 이렇게 발전하면서 결국은 마음적으로 지금 잘 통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나중에 연인으로 발전되고 싶은 그런 것도 뉘앙스에서 얼마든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놓고 보면 에너지 넘치고 내 말을 잘 들어주고 나와 대화를 잘해주는 어떤 그런 사람으로 이 여자분은 이 남성분에 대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고, 또한 Page Cups가 충분히 인간적으로 호감을 느끼고 있고, 지금 이 옷 입은 것도 놓고 봤을 때 뭔가 좀 깔끔한 어떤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으로 봤을 때 뭔가 좀 깔끔한 이미지, 샤프한 이미지도 좀 갖고 있으면서 너와 충분히 대화를 잘 대화하는, 내가 답답한 일이 있으면 너한테 뭔가 이게 상담까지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대화를 요청을 했을 때 뭔가 잘 통하는, 내 말을 잘 들어주는 그런 사람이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나중에 발전돼서 연인까지 갈 만한 그런 상대가 될 것이다. 요렇게 리딩을 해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아직까지 그렇게까지는 가진 않았지만 좀 더 이렇게 깊은 관계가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저에게 상담을 할 것을 그렇게 좀 약속을 했고요. 나중에 혹시라도 이 두 분의 관계가 좋은 연인으로 발전된다면 다시 한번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까? 예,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은 유튜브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 아끼지 마시고 팍팍 눌러주시고요. 네, 지금 본격적인 장마 무더위가 지금 절정에 이르고 있는 7월달입니다. 제 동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리딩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